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임영웅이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 판권을 인수하기 위해 갑자기 홍진영 작곡가를 찾았다. 그는 왜 그랬을까? 이찬원은 믿었던 사람에게서 뒤통수를 맞아 눈물을 흘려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홍진영 작곡가의 한 직원은 임영웅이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 판권을 매입기 위해 몰래 홍진영 작곡가를 만나러 왔다고 폭로했다. 이 사람 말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 곡의 저작권을 얻기 위해 거액의 돈을 지불하기로 했다. 이 소식에 이찬원 팬들은 극도로 놀라고 분노했다. 이찬원의 팬들은 임영웅이 이찬원의 노래를 빼앗으려 한다고 생각한다. 상황이 점점 복잡해져 이 정보를 밝힌 사람이 급격히 정정했다. 그는 사람들이 뭔가 내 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다. 나는 그 만남을 목격한 사람이었다. 임영웅 씨는 이찬원 씨에게 편의점 노래의 판권을 선물으로 주고 싶어서 홍진영 작곡가를 만나러 왔다. 제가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 사람들이 임영웅 씨를 오해하게 된 것 같다. 정말 죄송합니다. 모든 것이 정리된 후 이찬원의 팬들은 임영웅을 사과했다. 많은 사람들은 티오피식스 멤버들의 아름다운 우정에 대해 댓글을 남겼고 감탄했다. 현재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 판권을 소유한 사람이 모르겠지만 이찬원을 향한 임영웅의 마음은 정말 소중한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임영웅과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오는 구월 뉴에라 프로젝트와 계약 만료를 앞두면서 이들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찬원의 신곡 발표와 정동원의 연기 도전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이들을 향한 방송가의 러브콜도 쏟아지고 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뉴에라 프로젝트와 맺은 일 년 육 개월간의 기간제 활동 계약이 구월 만료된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포즈를 취하고 있다. 따로 똑같이 활동을 이어오던 티오피식스 멤버들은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등 단체 예능은 물론 신곡 발표 등 개별 활동으로도 존재감을 새기고 있다. 장민호는 트롯맨들의 응원 속 지난 팔 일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를 발매했으며 이찬원은 오는 이십오 일 새 디지털 싱글 편의점으로 또 다른 매력 발산에 나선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의 막내이자 삐약이 정동원은 연기자로 영역을 확대한다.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 출연을 결정한 데 이어 영화 소름에도 출연한다.
시청률 보증 수표로 자리 잡은 이들을 향한 러브콜도 쏟아지고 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기존 예능 프로그램의 게스트 섭외 전쟁은 물론 단독 리얼리티 제의도 있다는 전언이다. 한 관계자는 벌써부터 트롯맨들을 잡기 위한 물밑 경쟁이 치열하다. 이전에도 타 방송사 프로그램에 출연하긴 했지만 계약 종료가 되면 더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란 기대가 있다라고 말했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의 단체 활동 여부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들은 각자 개인 소속사로 돌아가지만 돈독한 인연을 맺어온 만큼 같이 활동하는 모습도 볼 수 있을 전망이다. 티비조선 측은 최근 임영웅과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소속사 관계자들과 회동을 가졌다. 사랑의 콜센터는 종영으로 가닥을 잡았으며 뽕숭아학당은 함께하자는데 의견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콘서트는 셈법이 조금 복잡하다. 아직 공연 회차가 절반가량 남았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거리두기로 인해 언제쯤 공연이 재개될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 공연에 대한 멤버들의 의지는 확인했으나 소속사가 다른 만큼 개별 활동 스케줄 조율 등 현실적인 걸림돌이 있다는 전언이다. 한 소속사 관계자는 지금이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모두 알고 있다. 티오피식스 멤버들끼리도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다. 향후 행보가 더 중요한 만큼 신중히 활동을 결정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